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친구이자 조언자가 되고 싶은 지혜의 숲입니다. 오늘은 삶의 다양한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조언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자신을 비판하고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삶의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실수를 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자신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우리가 친구나 가족에게 친절하게 대하듯이 자신에게도 같은 친절함을 베풀어야 합니다. 작은 실수나 실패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세요. 세 번째로 자신에게 시간을 투자하세요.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휴식을 취하는 시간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자신의 마음과 몸을 돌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자기 사랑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긍정적인 사고의 힘. 삶에서 긍정적인 사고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는 연습을 하면 우리의 마음은 더 평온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매일 감사하는 일 세 가지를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시선이 더 밝은 면으로 향하게 됩니다. 둘째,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 대신 나는 노력할 거야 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셋째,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우리의 주변 환경은 우리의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삼. 실패와 좌절을 극복하는 법. 삶에서 실패와 좌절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째, 실패를 받아들이세요. 실패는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줍니다. 그것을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좌절감에 빠지지 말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이루어가다 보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에게 시간을 주세요. 모든 것이 바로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회복의 시간을 가지세요. 사. 인간관계의 중요성. 인간관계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첫째, 진심으로 대하세요.
사람들은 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하면 그들도 우리에게 진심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둘째, 경청하세요. 때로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고마워 라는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자신을 위해 시간을 가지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첫째, 규칙적인 휴식을 취하세요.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정해 휴식을 취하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신만의 취미를 즐기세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는 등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세요. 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셋째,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세요. 이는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더 큰 평온함을 느끼게 합니다. 육. 작은 일상에서 행복 찾기. 우리의 행복은 종종 작은 일상 속에서 찾아집니다. 작은 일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함께 나눠볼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셔보세요. 작은 일상이지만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둘째, 좋아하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순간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셋째, 자연을 즐기세요. 공원에서 산책을 하거나 나무 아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칠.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작은 실천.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작은 실천을 함께 해보아요. 첫째, 하루에 한 가지 좋은 일을 해보세요. 작은 선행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삶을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를 되돌아보며 감사한 일이나 좋았던 일을 적어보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더 밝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보세요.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이루어가는 과정은 큰 성취감을 줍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삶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친구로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